자, 좋습니다. 이제 방금 전에 여러분들이 이제 스키를 체중을 한쪽 발에 실어 주셔가지고요. 안쪽 스키를 들었다 놨다. 그렇죠. 마찬가지로 또 체중을 반대쪽에 실어서 안쪽 스키를 들었다 놨다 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어요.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안쪽 발을 들었다가 놓을 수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 발이 가볍다는 얘기예요. 또 가볍다는 얘기는 뭐냐면 그만큼 그 반대쪽 발의 체중이 완벽하게 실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운동의 가장 기본은 체중 이동입니다. 마찬가지로 스키에서도 체중이 확실하게 오른발에서 왼발로 이렇게 이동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제부터는 여러분들이 스키를 아까 A자에서 11자로 모으시려면은 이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이 발, 가벼워진 발을 갖다가 반대발을 갖다 붙여주시는 거예요. 근데 붙여줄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발을 보시면은요. 자, 이렇게 아까 우리가 A자일 때는 어떻게 돼요? 둘 다 엄지발가락 쪽에 힘이 살짝 들어간 거죠. 이렇게 안쪽 날, 스키의 안쪽 날이라고 합니다. 안쪽 날, 안쪽 날, 안쪽 날. 요걸 이제 in edge라 그래요. 이 안쪽 날로 됐던 거를 이 갖다 붙이는 발, 그렇죠? 만약에 제가 오른발을 갖다 붙인다 그러면 이게 안쪽 날이 아니라 바깥쪽 날, 새끼발가락 쪽으로 바뀌셔야 돼요. 다시 말씀드리면은 자, A자 넓혔을 때는 오른발의 엄지발가락 쪽에 있던 거를요. 가서 모을 때는 새끼발가락 쪽으로 이렇게 발을 뒤집어준다는 느낌이 있어야 돼요. 그렇죠? 엄지발가락 모아주면서 새끼발가락 이렇게 뒤집어진다는 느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다리 한번 모아보시는데 모아볼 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 상태에서 기울인 상태에서 다리를, 그렇죠? 제가 오른발을 모은다. 그럼 오른발 엄지발가락, 그렇죠? 엄지발가락이죠. 오른발의 in edge입니다. 안쪽 날에서 새끼발가락, 바깥쪽 날이죠. 아웃 엣지로 바꾸시는 거예요. 그래서 엣지를, 그렇죠? In edge에서 아웃 엣지로 바꿔주는, 체인지하는 게 생깁니다. 그래서 안쪽 날에서 바깥쪽 날로 엣지를 바꿔주는 거예요. 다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자, 기울였죠. 그렇죠? 다운하고 이 발이 가볍잖아요. 그렇죠? 가벼운 발을 자, 오른발의 엄지발가락을요. 엄지발가락을 새끼발가락 쪽으로 싹 뒤집어주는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자, 뒤집어줄 때 주의할 점이 뭐냐면 여기서 다시 이렇게 뒤집어줄 때, 자, 이 발도 뒤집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버티는 이 왼쪽이 이렇게 갈 때 이게 뒤집으면서 이렇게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무너지면 안 돼요. 그렇죠? 이 발이 딱, 그렇죠? 엉덩이가 버텨줘야 돼요. 골반이. 그렇죠? 다시 한번 해보시면은 여기서 자, 양팔을 넓히시고요. 하나 기울였죠. 그렇죠? 그 다음에 다운해서 버텼죠. 버티고 그 다음에 자, 오른발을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체인지. 그렇죠? 날을, 엣지를 날을 체인지하는 겁니다. 그렇죠? 다시 한번 더 up 하시고요. 그다음죠? 반대쪽 한번 해볼게요. 자, 오른쪽 버텼죠. 그렇죠? 버티고, 자, 오른발 버티고 그다음에 이제 왼발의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체인지. 체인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죠? 이렇게 엄지에서 새끼로 체인지. 그렇죠? 이렇게 할 때 마찬가지로 여기서 골반이 이렇게 빠지면 안 돼요. 안 빠지게 딱 안으로 버티게. 자, 다시 한번 해보시면은 양팔 넓혀서 자, 기울었죠. 그렇죠? 그다음 기울어서 체중 실었죠. Up에서 체중 싣고 다운하면서 눌러주고요. 왼발 눌러주고, 자, 그 다음에 눌러준 상태에서 자, 오른발 엄지발가락에서 왼발 엄지발가락으로 샥 체인지, 그렇죠? 이렇게 되게. 그래서 몸은 계속 꺾임이 있어야 돼요. Angulation이라고 했죠, 아까? 그렇죠? 이렇게 나오게. 다시 up 하면서 어떻게 돼요? 체중을 살짝 오른발에 실어주고요. 자, 이동하고, 그렇죠? 그 다음에 다시 자, 오른발 눌러서, 그렇죠? 확실하게 버텨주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왼발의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체인지, 그렇죠? 이렇게 되게. 몸이 기울게. 다시 up 하면서 왼발로 이동, 그렇죠? 이동해서 몸 기울. 다운하면서 살짝 눌러주고, 왼발 눌러주고, 그 다음에 오른발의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체인지, 그렇죠? 이렇게 되게. 주의한 건 여기서 골반이 빠지면 안 된다 그랬죠? 골반 딱 집어넣은 상태 그대로 체인지. 다시 한 번 더 up하면서 오른발로 체중 이동. 다운 누르면서 어떻게 돼요? 딱 버텨주고, 뒤꿈치 버텨주고, 그다음 그렇죠? 오른발에 자, 뒤꿈치로 버텨주고, 그다음에 이 상태에서 왼발에 자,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으로 체인지, 이렇게 되게. 다시 up하면서, 그렇죠? Up하면서 왼발로 체중 이동하고 다운 눌러주고요. 자, 왼발 뒤꿈치 누르셔야 돼요. 그 다음에 오른발에 엄지발가락에서 새끼발가락 쪽으로 edge change, in edge에서 out edge로 체인지 해주는 거예요. 다시 한 번 더 오른발 체중 이동하고요. 다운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왼발의 엄지발가락에서 in edge에서 새끼발가락 아웃 엣지로 체인지, 이렇게 되시게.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되면은 스키가 날만 바뀌는 게 아니라 스키가 A자에서 11자, 다시 A자, 11자, A자, 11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이 기술은 여러분들이 중급자에서 꼭 배우는 기술인데 슈템턴이라 그래요. 스키를 스탠스, 그렇죠? A자, 11자 왔다 갔다 하는 거 있지만 스키의 날이 바뀌어야 돼요. 날이, 그렇죠? 바깥쪽 날에서 안쪽 날, 또 안쪽 날에서 바깥쪽 날. 날이 바뀔 수 있어야지만 여러분들 나중에 스키를 11자로만 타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저와 같이 몇 가지 연습 한번 해보셨는데 이렇게 여러분들이 안쪽 날부터 바깥쪽 날까지 바꾸시는 거 한번 해보시면은 스키장에 가셔가지고 중급 기술까지는 마스터가 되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중급 기술을 할 수 있으면 여러분들이 잘만 구사할 수 있으면은 상급 코스, 상당히 경사가 가파른 상급 코스에서도 잘 구사만 할 수 있으면 잘 내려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이제 오늘 연습했던 이제, 그렇죠? 이제 기본 자세, 그리고 다리를 움직이는 방법, 그렇죠? 그리고 체중을 옆으로 실어주는 방법, 그렇죠? 그리고 이제 체중을 실어준 상태에서 다리를 좀 더 샤프하게 움직이는 방법, 그렇죠? 그리고 체중을 실어주고, 자, 또 바깥발에 체중 확실하게 실어준 상태에서 안쪽 발 들었다 놨다 하는 거, 그렇죠? 그리고 또 바깥발에 체중을 실어주고 안쪽 발을 모아주는 것까지 한번 해보셨어요. 그래서 이런 기술들을 여러분들이 완벽하게 구사할 수 있으면은 나중에 스키장에 가셨을 때 여러분들이 충분히 연습하게 되면은 확실하게 스키를 타셨을 때 다른 사람보다 좀 더 빨리 그리고 안전하게 그리고 어떻습니까? 쉽게 기술이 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스키장에 가시기 전에 집에서 5분씩 10분씩 연습해 보시면은 훨씬 더 여러분들의 올 겨울이 즐거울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마치고요. 또 다음번에 좋은 레슨으로 찾아오고요. 제가 여기서 경영하고 있는 잠실 실내스키장 그리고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골드윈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